수원이 최근 3연승과 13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갔습니다. 승리의 주역은 서동현. 일기 베어베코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던 21살 기대주 서동현은 광주와의 홈경기에서 후반 26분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수원은 5승 2무 승점 17점으로 단독 1위를 지켰습니다.
남은 경기에 하나하나 승점을 따가지고요. 일단 플레이오프에 진출해가지고 일단 챔피언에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려고 열심히 하고.
넘어가네요. 하태균 오른쪽 치고 들어가면서 땅볼 크로스 골! 두 번째 골이 터집니다. 서동현! 하태균의 땅볼 크로스 방향 살짝 바꾸면서 쐐기골을 만들어냅니다. 광주의 추격 의지를 꺾는 두 번째 골.
대결은 수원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수원은 서동현과 백지훈이 연이어 부산의 골망을 갈라 3대2로 승리했습니다.
서동현의 골이 더해져 수원은 제주를 상대로 골행진을 펼쳤습니다.
지난해 수원과의 맞대결에서 1승 3패로 밀렸던 서울은 초반부터 거센 공세를 펼쳤습니다. 수원은 후반에도 밀렸지만 교체 투입된 서동현이 선제골을 터뜨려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추가 시간에 조용태가 추가골을 터뜨린 수원은 시즌 첫 라이벌전을 2대0으로 승리하며 2연승을 달렸습니다. 평일 경기임에도 라이벌전답게 2만 5천여 명의 관중이 들어찼지만 경기 막판 양팀 선수들이 몸싸움을 벌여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볼 살려냈습니다. 길게 뛰어들어갑니다.
아, 굿패스죠. 찬스네요.
네, 앞쪽으로 볼 돌렸는데요.
찬스. 반대 움직여야죠.
네, 남궁 골!
자, 이야, 서동현 연속 세 번, 세 게임 연속골입니다.
네. 네. 네, 힐킥으로 밀어넣습니다. 서동현.
야,
네.
자, 수원이 강해진 게요.
네.
결정적인 찬스에서 득점할 수 있는 선수들로 구성이 됐다는 거예요. 자, 지금도 네, 남궁훈 선수가 오른쪽 측면에서 수비를 뚫고요.
바퀴주의에서 서동현의 골.
서동현 선수에게 완벽하게 여러 패스가 연결이 됐고요. 서동현 선수 어려운 그 라보나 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런 득점을 만들어내네요. 네.
아, 컵대회 3경기 연속골 기록을 터뜨리고 있는 서동현입니다.
네, 서동현 선수 골 세레머니도 상당히 좋. 여기서 이정수 선수의 패스가 절묘했어요.
네. 올라가주고 아주 멋진 킥이 나왔습니다.
아, 네.
네.
야, 서동현.
그림 같은 킥이죠.
지금도 남궁 선수가 밀리지 않고 지금 상당히 어려운 수준인데요.
네.
야, 세 게임 연속골.
아, 그렇죠. 거의 감각적으로 밀어넣는 라보나 킥.
네. 야.
네, 서동현.
후반에 조커로 들어갔었는데 이렇게 오늘 감독쌤이 기회 준 보답으로 한 골 넣을 수 있다는 게 좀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수원 월드컵 구장엔 평일에도 2만여 관중이 들어와 수원의 상승세에 힘을 보탰습니다.
선두 수원은 제주전 승리로 8연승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수원은 후반 서동현과 박현범의 연속골로 한 골을 만회하는 데 그친 제주를 2대1로 물리쳤습니다.
서동현이 전방에 위치해 있죠. 박현범 땅볼로 깔아주고요. 올라옵니다. 셔틀로 들어갑니다. 서동현 특급 점퍼입니다. 특급 점퍼.
1대0 수원.
이번 시즌에 말이죠. 차범근 감독이 뭔가 선수를 교체하면 뭐가 되는데 그 중심에 이 서동현 선수가 있어요.
그렇네요. 네.
정면으로 갑니다. 수원의 코너킥. 좋습니다. 헤딩 슛 골입니다. 자, 그야말로 너무 쉽게 또 한 골을 내주는 광주. 뒤쪽으로 스쳐서 흘러들어가는 것을 발로 툭 갖다 밀어댑니다.